가볼까요, 한번? 아니다. 예, 그, 감, 갈 수도 있어요, 아리? 알고 계세요?
그래, 그래.
건사료? 아니면 습식 사료?
<clears throat> Come on, yo.
앉아, 기다려, 과연 발사!
잠깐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리 노텔. 아?
얼굴을 노리는 거예요.
오, 쉣.
어디로 간다고? 기시누 비반.
나 혼날래, 진짜. 왜 이러네. 집에 안 갈래?
어, 좆됐다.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잘 타는 옷을 입으래요?
아, 워, 워, 접는 거 아니야, 이거? 음, 불쌍한데.
아, 먹혔네. 어, 그래, 그래.
아주 잘할 거야. 이건 안 먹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야, 씨.
다 성적에 반영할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하나 다 잡았어.
성적에 얘를 믿어요?
뭐, 뭐 얘기야? 오! 오!
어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홀리 쉣!
어, 엄백 없네.
안 봐서, 안 봐서.
아, 좋겠다. 아, 못 봤다.
오, shit!
제압되었습니다.
Holy shit!
아, 돈이 너무 많았다.
야, 이거 천이백 원만 더, 넣, 더, 더 모으시면 담배 하나 사시겠네.
두, 두.
어.
응, 이거 먹으러 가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라고? 다 내 잘못이라고.
어이, 진짜, 르블랑 개사기네, 이거 챔피언.
좋아?
이게 쉽고 세네요.
응.
<coughs> 분신 컨트롤은 아예 못하는데, 제가 할 줄을.
피타고라스, 그 위에서 뭐 하는 거니?
아! 뭐야. 아, 블루 먹고. 형님 퀘스트 깨셨죠?
어?
Quest, quest.
어, 깨져.
그냥 미드 형님이 힘으로 밀어버리실래요? 좀 그냥 bottom 갈게요. 아, top,
보이는 정적 다 태워버려.
top 갈게요, top.
어, 범
그냥 무력으로 밀어버리세요, 그냥.
피타고라스, 이건 어때? 좋았어.
저 알이 약하거든요.
우리 피타고라스 착하기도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그냥 대치만 할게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깨무는 장난감을 대체 몇 개나 사달라야 하는 거야?
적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어디 간다.
야, 용할래, 그럼.
<laughs> 계셨구나.
탑으로 보내줄게.
나이스. 예.
용도 사람과 똑같아요.
아, 이제 보스로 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용에게 복잡한 행동을 가르쳐요?
딴따란, 딴따란, 딴따란.
가능하죠. 이거는 안 돼.
뚜뚜루뚜뚜.
오.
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오우, 쉣.
내 가설에 따르면 말이지.
아, 저만 걸걸.
바로 그거야.
있을 줄 몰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때려, 때려. 뭐야, 이 새끼. 어! 죽어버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어떡해.
와, 뭐야.
어우.
알려는
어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어떡해. 오, 오이.
오, 걸어, 오. 풀로, 풀로 피하네.
있어. <laughs> 진짜 대박이다.
어, 어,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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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어, 어. 아, 근데 워익 풀 없는데. 노플이야.
응?
워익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야 돼.
<clears throat> 용 나온다, 용. 그냥 뺀 좋지 않을까, 얘들아?
얘들아, 빼라. 그렇게, 그렇게까지 하려고 그래?
흥미로운 가설이
오케이, 오케이. 강타 쿨 확인했어.
파충류 형태, 고도로 위험한 발사체, 누를 때라는 귀여운 소리.
음, 가볼까, 한번? 아니다. 어우, 씨, 카이사 아프네. 한 대만 칠게.
카이사 잘 컸네. 카이사 왜 이렇게 잘 커?
우리 사회는 용 관련 분야에서 퇴보해버렸어요. 아까보다 작아진 거야?
오이씨, 막 뭐야, 이거 알이 저거 쓸 줄 알았는데 안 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앞에 죽었다.
나 저거
어, oh my god.
아군이 당했습니다.
텔이 없는데.
그래, 뭐하냐. 미연도 없는데 막 들이댄다.
이거는 밀어야겠다.
공 한번 박아라. 말팔. 보여줘. 보여주나?
Show me something. Show me something. Do something. Do something. 박아, 박아, 박아. 아, 소심한 말파네.
에이, 에이. 이게 맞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미끼로 사냥 훈련을 해볼까요? 어, 물론 미끼는 당신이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뭔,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알리스 뱅하다 죽었어. 쟤한테 한 대 맞고.
더블
<laughs> 홀리 쉣.
아펠한테, 아펠한테 한 대 맞고 죽었어. 바로 가겠다.
와, 헤르메스 같네? 어, 오케이. 아리 친구 헤르메스를 갔네요.
앉아있지 말아요.
어?
왜 안 치나?
와, 잠깐만.
헤어스타일을 바꿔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개죽음 당했네.
적이 학살 중.
오.
적을 더블
아, 걱정에 반영할 거예요.
어, 근데 바로 먹었네.
아, 쓰레쉬! 핑 좀 그만 찍어. 너 정말 최악이야!
약의 꽃은 용 훈련이지요.
응냐, 응냐.
이게 바로 현장 실습! 배운 대로 할 필요는 없어요.
아.
보이는 족족 다 태워버려!
응, 그거 한번 붙을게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근거 한 방 나가!
어, 뭐야, 이 새끼.
영수저 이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저 새끼. 오케이.
화염 방어학 수업 좀 받아보면 어때요?
Good, 쓰레쉬. 툭. 쓰레쉬가 하나 끌면은 맛있게 딜할 수 있는데.
용?
까비.
상당히 흥미롭군요.
에라, 모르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끝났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났나? 안 끝났나?
내 머리칼 세우지 마! 세우지 말라니까!
응, 앞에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아펠 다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안 뺐어. 너무 딱딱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멜몰로 갔구나. 우리 팀 에이피가 맞나?
정말 의사소통 연구?
아, 아펠 혼자 에이디구나, 지금.
잊어버릴 리가 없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nice. Nice, nice.
우리 피타고라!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이에요, 가는 중이에요.
성신입니다.
난 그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어우, 쉣.
오, 쉣.
아, 근데 우리 디가 사 에이, 사 에이피구나.
아, <laughs> 말파 왜 탱, 딜 같냐?
아, 딜 같네.
못 밀어야겠다.
새로운 훈련 방식을 도입해야겠군.
몇 초야? 오십팔 초 남았네.
아, 게임이 왜 비벼지지? 이해를 못하겠네. 요즘 좀 그래.
기억하세요.
이상하게 비벼지더라.
감각마비.
아, 근데 이거 잘, 그, 유리하다가 그 비벼지기가 되게 쉽더라고요, 게임.
응.
갈게, 갈게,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잡았다, 잡았다. Nice. Nice, nice.
가만 좀 있어봐. 내 민감성이라고.
아리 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요, 왜요, 왜요?
어, 장난해. 드리블 장난 아니야.
아.
뭐 전쟁의 축구 선수였나, 이씨. 에이씨, 전쟁 드리블 장난 아니었는데.
홀리 쉣.
씻는 장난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미드나 밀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만하지? 한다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
끝났네.
트리플 킬.
나만, 나만 죽는 원딜 때문에.
더블 킬. 마무리.
띵걸, 띵걸. 띵걸, 띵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간의 오만이 마법을 만족하는가?
아, 좋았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담배 하나 피우자.
나이스. 예, 갔다 올게요.